여러분은 사람을 잘 보시나요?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보는 여러분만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사람을 보는 것은 정말 어렵고 여기에 정답은 없을겁니다. 하지만 나쁜 사람들 대다수의 특징을 안다면 이런 사람들은 높은 확률로 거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피해야 할 못된 사람을 판단하는 법, 사람을 볼 때 봐야 하는 몇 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의 실패를 바란다. 다른 사람의 실패를 기다리는 마음은 좋은 인간관계를 망치기 마련이다. 누군가의 험담을 일삼고 다른 사람의 실수를 즐기는 사람들은 타인이 불행해질 때 묘한 기쁨을 느낀다. 이들은 누군가가 실수하면 겉으로는 위로하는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더 많은 실수와 실패를 기대하며 만족감을 느낀다. 다른 사람의 불행 속에서 자기 만족을 찾으려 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보다는 다른 사람이 잘못되기를 바라면서 자기 문제는 제쳐두고 남의 삶에만 지나치게 신경을 쓴다. 이들은 타인의 불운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점에 대한 불만을 잠시나마 잊고자 한다. 마치 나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구나라고 스스로 위로받으며 자신의 부족함을 덜어내려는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며 위안을 찾는 행동은 자기 마음을 다치게 할 뿐 아니라 주변과의 관계까지 서서히 망가뜨린다. 이러한 습관은 결국 지속적으로 타인을 헐뜯고 뒤에서 비방하는 나쁜 버릇으로 이어지게 된다. 타인의 행복과 성공을 부러워하기보다는 그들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며 함께 잘 되길 바라는 것이 중요하다. 누군가의 실패를 기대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이제부터는 그 마음을 긍정적인 쪽으로 바꿔보는 것이 필요하다. 남이 잘 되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응원하는 것이 더 성숙한 자세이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의 성공이 내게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니므로 타인의 실수를 기다리지 말고 오히려 서로의 성장과 행복을 응원하는 편이 낫다. 사람 사이의 관계는 결국 서로의 진심과 응원을 바탕으로 발전한다. 누군가의 실수나 실패를 기대하는 마음은 결국 자신만을 고립시키고 주변을 멀어지게 만든다. 이러한 태도는 점차 관계를 소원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외로워질 수밖에 없다. 두 번째, 기를 쓰고 반대한다. 무엇이든 부정하고 나서는 사람들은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 이들은 남의 말을 가볍게 여기고 자신과 생각이 다르면 무조건 반대하기 일수다. 남이 무슨 의견을 내도 기를 쓰고 아니라고 말하면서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린다. 예를 들어 누군가 이거 괜찮은데 라고 말하면 그게 뭐가 좋아?
너 눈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며 상대의 의견을 비웃기까지 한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불만과 부정적인 감정을 남을 깎아내리는 데 쓰면서 스트레스를 푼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줄 생각 없이 그저 자신이 맞고 다른 사람은 틀렸다고 여기는 것이다. 이들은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기분이 나빠 보이고 부정적으로 반응하며 자신의 불만을 쉽게 남에게 투사한다. 자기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과장해서 부정적인 말로 받아들이거나 남들이 즐겁게 이야기할 때에도 흥을 깨는 말을 서슴없이 한다. 이런 식으로 뒷담화와 비판을 일삼으면서 자신의 기분만을 풀려고 하지만 사실 이러한 태도는 일시적으로만 자신을 위로할 뿐 오히려 더욱 부정적인 성격을 키우게 한다. 결국 이러한 행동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점차 악화시키고 자신만 외롭게 만든다. 다른 사람들은 조금씩 거리를 두기 시작하고 결국 그들을 멀리하게 된다. 그래서 자신의 부정적인 태도와 뒷담화가 얼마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해치는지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긍정적이고 서로를 격려하는 사람들과 지내는 것이 정서적으로도 훨씬 건강한 선택이다. 세 번째, 구구절절 사연 늘어놓는 사람 조심하라. 누군가가 지나치게 긴 이야기를 늘어놓으며 자신의 불행과 어려움을 강조한다면 주의해야 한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누군가의 힘든 이야기를 들으면 동정심이 생기기 마련이다. 슬퍼 보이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이 점을 잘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 특히 자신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 의도적으로 불쌍한 사연을 자꾸 꺼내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상대방이 자신을 불쌍히 여기게 하고 마치 특별히 도와줘야 할 사람인 양 동정을 유도한다. 이런 식으로 동정심을 이용해 상대를 조종하려는 사람들은 서로 잘 모르는 사이에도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꺼내며 상대방의 주의를 끌고 동정으로 관계를 형성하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실수를 하거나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상황에 어울리는 불행한 이야기를 꺼내며 자신의 잘못을 흐리려 한다. 가령 힘들게 자랐다거나 가족과의 갈등이 컸다거나 하는 이야기를 자주 꺼내며 자신을 관대하게 봐달라고 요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이들을 특별히 더 챙겨주고 실수에도 너그럽게 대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기보다는 늘 외부적인 이유로 돌리며 책임을 회피하려 한다. 동정심에 가려 이런 사람들을 사정이 있으니 어쩔 수 없다며 이해하게 되는 경우도 많다. 그러나 이는 올바른 판단이 아니다.
사람을 판단할 때는 과거 사정이 아닌 현재의 행동을 보아야 한다. 과거가 그 사람을 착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며 그 사람의 현재의 말과 행동이 곧 그 사람을 정의한다. 누군가 과거의 아픔을 자꾸 꺼내든 불행한 이야기를 반복한다면 그것이 정말로 그 사람의 인격을 말해주는 것은 아니다. 과거는 이미 지난 일이며 지금 그 사람의 행동과 태도만이 진정한 평가 대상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진실하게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 사람을 평가할 때는 항상 현재의 모습과 태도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자신이 뜻하지 않게 동정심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내리거나 누군가에게 이용당할 수 있다. 불쌍해 보이는 이야기를 반복하며 타인을 조종하려는 사람들의 목적을 알아채고 지나친 동정심에 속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결론적으로 누군가의 이야기에 쉽게 마음을 주기 전에 그 사람의 현재 태도와 행동을 잘 살펴야 한다. 현재의 모습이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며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상황을 모면하려는 사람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 동정심은 때로는 중요한 덕목이지만 잘못 쓰이면 오히려 자신을 속이고 잘못된 관계로 이어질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네 번째, 말 지어내기를 좋아한다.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멀리하고 경계해야 한다. 이들은 이야기를 꾸며내고 사실과 다르게 말을 만들어 사람들을 헷갈리게 한다. 진실에 거짓을 섞어 이야기하므로 듣는 사람은 그 말을 쉽게 믿게 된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관계를 불편하게 만들고 서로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걸 즐긴다. 그래서 남을 험담하거나 소문을 퍼뜨리며 상대방이 피해를 입는 것에 큰 관심이 없다. 이들은 말을 지어내는데 능숙해서 진실처럼 보이는 거짓 정보를 퍼뜨린다. 듣는 사람이 그럴듯하게 느껴질 정도로 이야기를 잘 꾸며내기 때문에 자칫하면 그 말을 그대로 믿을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다른 사람의 말만 듣고 판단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사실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상대에 대해 나쁘게 말하며 험담을 늘어놓을 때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믿을 만한 정보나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참고하는 게 좋다. 이렇게 비판적으로 듣고 의심하는 태도를 가지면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을 막을 수 있다. 어떤 사람의 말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확인하고 거짓말이 반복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사람들과 오래 지내다 보면 자꾸 의심이 들고 피로감이 쌓이게 된다. 그들과 대화할 때마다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무엇이 사실인지 확인해야 하므로 신경이 많이 쓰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거짓말이나 험담을 반복하는 사람들은 가능한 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사람들 사이에 혼란을 일으키고 근거 없는 이야기를 퍼뜨리려는 사람들은 결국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고 자신의 말이 점점 가치 없게 된다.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말을 들을 때도 신중하게 생각하고 곧이곧대로 믿지 않는 태도가 중요하다. 다섯 번째, 남의 작은 실수도 부풀려서 말한다. 이들은 남을 깎아내리고 뒷말을 하면서 상대방의 작은 실수를 마치 큰 잘못처럼 이야기하며 상대가 무능해 보이도록 만들고자 한다. 이런 식으로 남을 헐뜯음으로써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라는 착각에 빠지기도 한다. 이들은 종종 너는 왜 이것도 못해 라며 상대방에게 무능력하다는 인식을 심어주려 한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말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그들이 남의 작은 잘못을 크게 부풀려 말하는 이유는 자신의 불안함과 불만을 남에게 전가하려는 것일 뿐이다. 이들은 남을 비난함으로써 자신의 두려움과 약함을 감추려 하고 남의 단점을 이야기하며 잠시나마 위안을 얻고자 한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결국 그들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이다. 타인의 말을 지나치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진정한 자신감은 남의 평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얼마나 노력하고 성장하는지에서 온다. 다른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한다고 해서 그들이 옳다는 뜻은 아니다. 우리 자신을 낮추지 말고 스스로의 가치와 능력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남의 비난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자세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비난에 흔들리지 않으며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나간다. 이들은 남이 뭐라고 하든 자신의 신념과 목표를 지키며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한다. 비난은 일시적일 수 있지만 스스로의 노력과 성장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 또한 남의 단점을 지적하고 험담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려는 경우가 많다. 남의 잘못을 부각시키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문제를 직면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통해 자신의 자존감을 찾으려 한다. 하지만 진정한 강함은 남의 실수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부족함을 개선하고 나아가는 데서 온다. 따라서 우리가 타인의 부정적인 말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기 쉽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내 삶에 자부심을 가지는 것이다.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목표를 향해 당당하게 걸어가는 것이 결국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 것이다. 여섯 번째, 주변을 조종하고 싶어 한다. 주변 사람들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려는 사람들은 항상 남을 조종하려고 애쓴다. 이들은 겉으로는 친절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내면에는 자신에게 불리한 사람들을 멀리하게 만들고 싶어 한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을 주변 모두가 함께 미워하게 만들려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자기에게 잘 맞지 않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쁘게 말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내려 한다. 이들은 종종 자신이 가진 권력이나 상황을 이용해 교묘하게 사람들을 설득하고 거짓말을 덧붙여 상대방을 나쁜 사람으로 만든다. 다른 사람들을 자기 뜻대로 조종하려는 이들의 특징은 말하는 방식에서 쉽게 드러난다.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거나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라는 식의 말을 자주 하고 상대방에게만 잘못이 있다는 듯 말을 돌려 주변 사람들을 현혹시키려 한다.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본인을 동정하게 만들고 상대방을 고립시키는 것이 이들의 방식이다. 자신의 잘못은 숨긴 채 상대방의 단점만 부각시키며 의도적으로 이야기를 엮어내어 상대방이 나쁜 사람처럼 보이게 만든다. 난 상처받았고 힘들었어 같은 표현을 사용해 본인은 마치 불쌍한 피해자인 것처럼 꾸미고 상대방을 더 나쁜 사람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다. 이들은 남을 나쁘게 보이게 하면서 자신은 착한 사람처럼 보이려는 것이 특징이다. 또한 이간질을 잘하는 사람은 겉으로 상대방을 칭찬하는 듯한 말을 섞어가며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지만 나와는 잘 맞지 않아라는 말을 통해 마치 상대방에게 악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칭찬과 비판을 적절히 섞어가면서 본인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피하고 상대방은 나쁜 사람처럼 보이도록 한다. 사람들은 흔히 약자에게 동정심을 느끼고 억울한 상황에 놓인 사람을 돕고 싶어하기 때문에 이들은 이런 심리를 악용해 주변을 자기 편으로 만든다. 때로는 친근하게 다가와 속마음을 털어놓는 척하면서 사실은 말이야 라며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더 늘어놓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준다. 이들이 의도하는 바를 간파하지 못하면 쉽게 휘둘리게 되고 그들 편에서 상대방을 배척하게 되기 쉽다. 이간질하는 사람의 행동은 분명 잘못되었지만 그런 말에 그대로 휩쓸려 상대를 무조건 나쁘게만 보는 사람도 결코 현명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는 할 수 없다. 어떤 일에 대해 판단을 내릴 때는 항상 양쪽 이야기를 듣고 공정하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 사람의 말만 듣고 다른 사람을 쉽게 배척하는 것은 본인의 판단력을 포기하고 남의 의도에 휘둘리는 일이다.
이런 행동은 누군가의 잘못 없는 사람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다. 일곱 번째, 쓸데없이 잘해주려고 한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필요 이상으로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을 반드시 만난다. 이럴 때는 마냥 좋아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조심해야 한다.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이미지를 만들고 사람을 조종하는 데 능숙한 이간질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다. 이들은 처음부터 과도하게 친절을 베풀며 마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처럼 살갑게 굴고 무언가 도와줄 일이 생기면 먼저 나서서 챙겨주려는 성향이 있다. 아직 서로 잘 알지 못하는 사이임에도 속내까지 털어놓으면서 상대방을 속으로부터 신뢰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며 부드럽게 다가와 호감을 얻으려고 한다. 이렇게 해서 상대와 어느 정도 친해졌다 싶으면 슬슬 하소연이나 불평을 빙자한 이간질을 시작하는데 마치 자신이 대신 화가 난다는 듯한 태도로 누가 너를 안 좋게 말하더라거나 내가 싫다는 소리를 들었어라며 다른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으려 한다. 이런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 착하고 사교적인 모습으로 이미 주변 사람들로부터 참 정이 많은 사람이나 바보같이 순수한 사람이라고 오해를 받기도 쉽다. 그렇기에 평소와 다르게 그가 말하는 내용이 이상하게 들려도 사람들은 어느 정도 그의 말을 믿고 받아들이기 쉽다. 하지만 겉으로만 착해 보이는 이간질하는 사람과 진짜 진심으로 따뜻한 사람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 진정으로 속 깊고 따뜻한 사람은 누군가가 남을 험담하는 말을 들었다 해도 그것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까봐 쉽게 전하지 않는다. 오히려 상대방이 걱정할까봐 말을 아끼거나 모른 척 지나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이간질을 잘하는 사람은 상대가 상처받을 것에 대해 전혀 개의치 않고 오직 자신의 말에 상대가 어떻게 반응할지에만 관심을 가진다. 이런 사람들은 친절함을 무기 삼아 상대를 자기 편으로 만들었다고 판단되면 더 심한 말을 하거나 사람들 사이를 나쁘게 만드는 행동을 시작한다. 그리고 만약 자신이 속삭이는 부정적인 이야기에 상대가 반응하지 않거나 동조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한 태도를 바꾸고 조금 전까지 잘해주던 사람이더라도 미련 없이 무시하거나 관계를 끊어버리려 한다. 이처럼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필요 이상으로 잘해주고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있다면 단순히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그가 하는 모든 말을 믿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겉으로만 부드럽고 잘 대해주는 사람들은 내면에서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그렇기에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말고 겉모습이 아닌 그 사람의 실제 행동을 보며 신중하게 대하는 것이 필요하다. 무작정 믿고 따르기보다는 그가 진심인지 천천히 알아보고 너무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것이 어리석게 속지 않는 현명한 방법이다. 여덟 번째, 비밀을 지키지 못한다. 이런 사람들은 비밀을 들었을 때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더 과장되게 부풀릴까 고민하며 금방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내가 알고 있는 비밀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소문을 퍼뜨리는 것을 무척이나 좋아한다. 너네가 모르는 것도 나는 알고 있어라는 식으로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기에 남의 비밀을 들었을 때는 우월감마저 생긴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을 보는 것이 무척이나 괴롭기 때문에 그 사람보다 우월해지기 위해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닌 남을 깎아내려 자신의 밑으로 끌어내리는 것을 좋아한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과 자만심에 사로잡혀 있으며 남의 약점이나 단점, 비밀 등을 이용하여 자신의 위상을 높이려고 한다. 그렇기에 내 주변에 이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인간관계에서 대단히 주의가 필요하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들과 거리를 두고 이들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것이지만 이들을 피하기가 어려운 관계에 놓여 있다면 반드시 말을 조심해야만 한다. 그들은 소문과 비밀을 퍼뜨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비밀이 있거든 절대 입을 열어서는 안 되고 무슨 이야기를 하려거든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철저하게 확인한 후 해야 한다. 아홉 번째, 자신을 돋보이기 위해 남을 깎아내린다. 언제 어디서든 자신이 중심이 돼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 있다. 같은 동료들과 있을 때도 은연중에 자신이 가장 돋보이고 싶어하고 특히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 정도가 심해져서 무조건 내가 중심이 돼야 한다 생각하고 자신이 중심에 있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물론 이렇게 돋보이고 싶어하는 성격 자체는 남들 눈에 꼴보기 싫을 뿐이지 그 자체로 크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다. 하지만 자신이 돋보이지 못하면 오로지 돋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만만해 보이는 남을 깎아내려 자신을 위로 올리려는 사람이 있다. 이런 성격이 지나치지 않다면 그나마 조금씩 달래가며 지낼 수 있지만 만날 때마다 성가신 것이 사실이다. 생각해보니 그 사람을 달래가며 굳이 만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게다가 그런 성격이 과하면 친구들끼리 만나게 됐을 때 모든 분위기가 그 사람 위주로 돌아가 버린다. 자신보다 잘 나가는 상대가 있다면 그 사람의 약점을 건드리며 깎아내리고 뒤에서는 이간질을 하며 기어이 자기가 높은 위치에 오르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매번 그 사람의 기분을 맞춰줘야 하고 그 사람 기분에 만족스럽지 않으면 남들 앞에서 깎아내릴지도 모르기에 그런 사람과 지내는 것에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 게다가 가장 큰 문제점은 상대는 다른 사람들이 맞춰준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불편하다는 것조차 모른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타고난 성격상 자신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는 것은 당연하고 자신이 뛰어나기에 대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들의 기분이 나쁠 거라는 생각조차 없다. 이런 사람들의 성격이 더욱 심해지면 결국 친한 친구마저도 가볍게 여기게 되고 아무리 손절 신호를 보내더라도 상대방의 감정과 반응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된다. 게다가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주도하던 사람도 만약 주변 사람들이 이에 다른 의견을 내놓지 않거나 본인에게 무조건 동조해주고 맡긴다면 가면 갈수록 그 사람 위주로 상황이 돌아가게 된다. 시간이 갈수록 그 사람의 행동은 사람들 사이에서 당연한 것으로 굳어져만 간다. 누군가는 이런 성격을 보고 남자다운 성격이니 화끈한 성격이니 하며 근성이 있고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고 말하는데 결코 그런 성격으로 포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이렇게 행동한다는 것은 친구 관계가 아니라 상하관계로 여기는 것이고 친구들과 이기고 지는 것을 따져서 상대방을 부하처럼 부리는 관계라고 부르는 게 적당하다. 이런 사람은 내로남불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다. 본인은 남을 깎아내리면서까지 남들 앞에서 주도적인 위치를 요구하면서 자신이 당하는 것은 절대 못 참는다. 자신을 깎아내리는 사람에게는 격한 증오를 느끼며 그 사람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지만 자기 자신이 남을 비웃고 매번 저지르는 무례를 다른 사람들이 당연히 받아줘야 된다는 말 같지도 않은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을 계속 내 옆에 두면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계속 스트레스를 주기에 반드시 멀리 해야 한다. 생각해보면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굳이 힘들게 어울릴 필요가 없는데 대다수의 착한 보통 사람들은 정 때문에 그 사람이 무안할까봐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만 한다. 반면 절대 놓치지 말고 평생 가야 할 사람의 경우는 이와 다른 성품을 보여준다. 이들은 절대 남을 깎아내리지 않고 오히려 남을 높여주려고 한다. 자신이 돋보이는 것보다도 그저 내 옆에 있는 상대방을 더 돋보이게 만들고 멋지게 만들어주고 싶어 한다. 이런 따뜻하고 배려 깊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지 않지만 이런 성품에 감동받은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을 알아서 높여주기까지 한다. 앞서 말한 지밖에 모르는 사람은 상대를 깎아내리면서 자신을 높이려 하기에 적이 생기고 속으로는 다들 인정하지 않지만 남을 배려하며 높여주는 사람은 상대방으로부터 인정받으며 높아진다. 자존심에 상처를 주느냐 존중하느냐의 차이이다. 한마디로 배려의 차이인 것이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반드시 걸러야 할 사람이 낱낱이 드러날 때가 있다. 인간관계의 지혜들을 살펴보면 사람을 살피는 방법 중 하나는 상대방을 칭찬하고 권력을 줘보라고 한다. 마냥 착해 보이는 사람마저도 추켜 세워주니까 마음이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걸러야 하는 사람일수록 누군가 추켜 세워주면 기고만장해지고 상대를 쉽게 여긴다. 자신에게 힘이 생긴 것 같으니 그동안 착한 얼굴이라는 가면 속에 은밀하게 숨겨왔던 못된 마음을 편하게 드러낸다. 우리는 상대가 이런 사람인지 살피는 것도 중요하지만 혹시 내가 이런 마음은 아닌지 살펴야 한다. 지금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에 감사하고 오만하지 않도록 자신을 가다듬어야 한다. 반드시 피해야 할 못된 사람을 판단하는 법. 사람을 볼 때 봐야 하는 몇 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경험담이나 주변에서 들은 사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입니다.